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여러분들 얘가 누군지 아시죠? 당인이요. 제가 그렇게 당인을 가지고 싶었었는데 아우 없더라고요. 저희 동네 화무마다 다 다니고 또 모란장에도 가보고 오산장에까지 갔었어요. 근데도 없더라고요. 거기도. 그리고 저기 차 타고 가는 그 광교산 농장 거기에도 없고요. 얘가 굉장히 귀해졌더라고요. 여러분들 기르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예뻐서 제가 그냥 그렇게 데려오고 싶었는데 지금 벌써부터. 근데 요번에 아주 기대도 안 하고 갔는데 어머 딱 갔는데 한 군데 갔더니 그 어떤 분이 요 당인을 사서 계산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머 저도 당인 하나 주세요 그랬더니 없다고 두 개 딱 가져왔는데 아까 그분이 마지막 하나 가져가신 거라고. 아우 얼마나 아쉬운지 조금만 더 일찍 올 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우 진짜 이뻐. 그래서 제가 옆에 집에 가봤습니다. 이 집에 있으면 옆에 집에도 혹시 나오지 않았을까 그랬더니 뭐 얘가 거기에 딱 있더라고요. 하나가. 사장님 그러시는데 하나 얘 데려왔대요. 요즘에 당인이 좀 귀해서. 근데 어떻게 다른 분들이 얘를 못 보셨는지 안 데려가가지고 저한테까지 찾아가 왔지 뭐예요. 그냥 얼른 데려왔죠. 아 너무 이뻐요. 제가 그 전에 <laughs> 요 당인을 사고 싶어가지고 갔는데 빨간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당인인 줄 알고 데려왔어요. 저 화면에서만 봤으니까 당인을. 그 집에 와서 심어놓고 또 영상을 보니까 화재더라고요. 걔는 화재. <laughs> 그래서 뭐 화재도 이뻐요. 지금도 얼마나 이쁘게 잘 크는지 몰라요. 그래서 이제 영상을 비교해 보니까는 걔가 화재라서 아 당인 데려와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요 화분은 신도가 심겨져 있던 화분인데 신도가 어떻게 봄에 바깥으로 나와가지고 물을 한번 줬더니 잎이 다 떨어져 가지고 갔어요. 그래서 이제 요 화분은 당인 심어야지 하고 맡아놓고 있었던 화분이죠. 그래서 당인을 얼른 심었습니다. 너무 이뻐요. 너무 좋아요. 네, 그리고 또, 또 얘도 데려왔습니다. 얘도 뭔지 아시죠, 여러분들은? 네, 야곱세니에요. 이게 보라색으로 굉장히 물이 들어서 잎도 제가 좋아하는 수형, 요렇게 <laughs> 여럿이 용기종기 있는 요런 수형을 좋아해서 만지작 만지작 하고 있는데 옆에 계시던 할아버지께서 걔 사가지고 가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왜요? 그랬더니 어, 당신네 집에서도 이걸 기르시는데 아주 뭐 번식도 잘 되고 보라색으로 물이 들면 그렇게 이쁠 수가 없다고. 그리고 또 이게 이렇게 축축 늘어진대요. 그냥 번식이 잘 돼서 한 화분이 있는데 이렇게 늘어져 가지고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다고 그러시면서 사가지고 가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네 그러고 <laughs> 해도 데려왔습니다. 보라색으로 지금 한 반쯤 물이 들었어요. 이제 집에서 여기서 저기 햇빛 보여주고 하면은 이제 더 예쁘게 보라색 물 들겠죠. 요 잎이 한 개 떨어졌는데 얘, 얘는 잎꽂이 되나요? 얘도? 혹시 몰라서 그냥 여기다 얹어 놔줬어요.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고 <laughs> 그래도 혹시 몰라서 여기다 얹어줬습니다. 그리고 또, 또 하나 여기 예, 여러분들 얘 아세요? 네, 뭐 야곱생이나 이런 아이들은 이름은 들어봤는데 요 샤, 샤비홍 얘는 이름도 처음 들어봤어요. 근데 또 이렇게 셋이서 이렇게 있어서 예뻐서 데려고 왔어요. 근데 사실은 이게 하나에 이천 원씩인데 이제 모란시장에는 이게 세 개에 오천 원이잖아요. 그래서 당인 하나만 사고 싶었는데 세 개에 오천 원이니까 이제 그거 <laughs> 오천 원 채우느라고 두 개를 더 고른 거죠. 근데 예뻐요. 얘도 이름도 처음 들어본 아이인데도 이렇게 얼굴이 세 개예요. 이렇게 얼굴이 세 개. 그래서 예뻐요. 예뻐서 이제 얘도 데려왔어요. 얘도 빨갛게 물드는 것 같아요. 지금도 물이 거진 한 칠십 퍼센트는 물이 들었네요. 근데 그냥 홀대를 당했는지 어찌 이렇게 얼굴이 꼬질꼬질한지 몰라요. 음, 희끗희끗한 거 이거는 지워주지도 않고, 그 화원에서는 이렇게 뭐 약, 약물인지 이렇게 하얀 게 묻으면 안 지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뭐, 음, 햇빛 잘 받고 조금 더 이제 탱탱해지고 크고 그러면은 때깔 좀 나겠죠 뭐. 아직은 꼬질꼬질해도. 그래도 이렇게 이제 <laughs> 세 개 사왔습니다. 이 화분도 있던 건데 이게 이렇게 끈도 이렇게 달고 이렇게 걸어 놓을 수도 있고 그런 화분인데, 끈은 이게 제가 빼버렸어요. 어디다 걸어 놓을 거 아니라. 네, 너무 이쁘죠? 야곱세니도. <laughs> 기분 좋습니다. 마음에 드는 아이들로만 다 골라와서. 당연히 너무 예쁘고요. 음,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물 안 빠지게 관리 잘하고 보내지 않고 잘 길러보겠습니다. 음, 여러분 오늘도, 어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네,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. 저도 오늘 행복하게 오늘 또 어디 친구들하고 여행 또 갑니다. <laughs> 요즘에 빨리 다녀야지. 좀 있으면 이제 더워서 못 다녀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새로 데려온 아이들 신고식 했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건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